이천이십사 년도에 금값이 얼마나 상승을 했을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, 여러분. 저는 최저점과 최고점의 고점을 이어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. 골드 선물, 금 선물의 가격입니다. 금 선물의 가격. 이천이십사 년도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. 얼마? 이천팔백일 점 삼 달러 최고점을 찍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 안에서 놀면은 박스권을 그리면서 예쁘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중기 단기적으로 조금 하락일 것 같다라는 느낌은 이제 요런 거죠. 요런 거. 요런, 요런 느낌이 이제 조금 든다라는 거죠. 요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그게 모습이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물론 여기서 이제 지그재그 파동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예. 그래 보면은 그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. 근데 워낙 강할 때는 여기 이제 칠십육 점 사 퍼센트 구간 있잖아요. 요 구간을 지킵니다. 이거 지키면서 이제 가는 그런 겁니다. 그런 그림이 나올 거고요. 어쨌든 이 구간이 되기 전까지는 조금은 조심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거래일인데 뭐 마음 같아서는 급등을 해서 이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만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바뀜이 일어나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금 가격 이게 올해의 월봉 차트입니다. 월봉 차트. 한국 돈으로 지금 나타낸 거예요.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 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월봉이니까 일 년 동안 열두 개의 봉이 왔습니다. 이렇게 계속. 이거는 골드 프라이스에서 환율을 반영해서 국제금시세의 환율을 반영해서 국내 금값을 부가세 없이 가격을 산출해 놓은 겁니다. 여기서 이육사삼사일이 점 일일삼 있죠. 이백육십사만 삼천사백십이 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장 최고 저점이에요. 이거는 뭘 기준으로 했느냐? 일 트로이 온스당 삼십일 점 일 그램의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도 최저점이 이백육십사만 삼천사백십이 원이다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최고점은 여기 나오죠. 삼백구십이만 삼천이백칠십이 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자, 그러면 금값은 일 년 동안 몇 퍼센트 상승을 했느냐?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나옵니다. 일 점 사팔사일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은 사십팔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다는 얘기입니다. 환율을 반영한 이천이십사 년도 국내 금값입니다. 요거는 뉴스에 기자님들 계시면은 활용을 해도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최저점에서 그 다음에 여기 최고점을 나누어 봤습니다. 몇 퍼센트 상승했느냐? 사십팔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더라. 사십팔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다. 이천이십사 년도에 최저점에 잡아서 최고점에 팔았다. 지금도 거의 최고점 부근이죠. 팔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금으로 수익을 낸 게 사십팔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 은행이 좋다. 십억 있으면 백억 있으면 은행에 넣고 이자 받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. 이분들의 제가 볼 때는 이십 년치 이자가 금에서 나와버렸습니다.